달아 오이지랑 같이 먹어.
음,
태양이도 오이지 먹고. 어때 달아? 짜빠구리 어때? 엄마가 처음 해봤는데.
음, 음,
응, 응? 응, 응? 태양이 어때 맛은?
맛있어.
진짜? 엄마 봐봐. 태양 엄마 보고 얘기해. 맛있어 맛없어? 진짜 얘기해.
맛있어.
거짓말하면 안 돼 이거. 처음 끓여본 거야 짜빠구리. 너 짜빠구리 먹어봤어? 달아 먹어봤어? 그리고 달아 너 옷도리 거꾸로 입었어. 맛있게 먹어. 자, 엄마 보고 감사합니다 해야지.
난
태양이 감사합니다 안 할 거야? <laughs> 형아 하래. 빨리 해봐봐.
됐어요. 아,
너는 말투가 왜 그러냐 너?
얘 자꾸 치잖아요, 어깨를.
응.
하라고 한 거잖아. 한 번 친 거.
말은 이쁘게 해야 되는 거야.
맞아.
감사합니다 했는데 얘가 갑자기 치잖아요.
엄마가 똑바로 하라 했잖아.
아유.